이것저것 걱정만 하다가 밤을 샐 것 같다면은 정말 고민만 하다가 늙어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용기를 내서 개업을 하는 건데요. 개업을 하고 나서 제일 나쁜 게 뭔지 아세요? 아무런 실행을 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격증도 땄는데 왜 손님이 없지? 이 말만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그게 진짜 큰 문제예요. 오랜 시간 할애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을 따놓고 매체에서 흘리는 뉴스만 보고 듣고 있으면요. 아, 이 일은 진짜 생각보다 훨씬 치열하구나, 그런 생각이 끊이질 않아요. 걱정 속에서 시간만 보내게 되고요. 공인중개사 시험은요, 솔직히 말하면은 재능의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공부만 하면 되잖아요. 민법, 공법, 중개사법, 시간을 투자하면은 누구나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개업은 전혀 다른 문제인데요. 매물은 왜 안 들어오는지, 고객은 왜 나에게 신뢰를 안 주는지, 계약은 왜 안 터지는지, 이런 건 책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현실 속에서 직접 부딪혀봐야지 알 수 있는 문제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요, 현재 국내에서 십만 뷰 이상 나온 공인중개사 망하는 이유, 그만두는 이유에 대한 공인중개사와 전문가들의 실전 노하우예요. 해당 내용은 각각 방구대장티비, 킵콥 리뷰 생활의 콘텐츠를 참고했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부동산 업계 진입의 첫 단계일 뿐이고 적성에 맞는다면 도전해볼 만하다. 하지만 저는 이 말이 지나치게 낙관적인 시선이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그저 에버랜드의 정문으로 들어가는 입장권일 뿐이에요. 그걸 갖고 있다고 해서 놀이동산의 모든 기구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중개대상물을 자유롭게 타거나 다룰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요. 진짜 문제는 그 이후에 시작이 되고요. 현업에 들어오면은 치열한 영업전쟁, 고객 응대, 감정노동, 그리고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 환경과 법적 책임까지 온몸으로 감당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인데요. 왜냐하면 자격증만 있으면은 누구나 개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개업소의 수는 넘쳐나고 매물은 제한적이에요. 또 자격증이 없는 중개보조원들과도 경쟁을 해야 하고 한 지역의 거래를 수십 개의 업소가 나눠먹는 그러한 구조죠. 적성이라는 말도 조심스럽게 써야 하겠는데요. 내성적인 사람, 불확실성은 싫어하는 사람, 감정 소모에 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 일이 단순히 맞지 않는 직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실수 하나에 수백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 속에서 공인중개사는 모든 책임을 질 수밖에 없어요. 중개사고로 인해 폐업한 사례도 이래서 뉴스에 종종 나오죠. 현실을 알고 보면요, 일은 단순한 적성 문제가 아니라 모든 업도 다 그렇죠. 다른 업종도 진짜 생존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적성만 맞으면 도전하라, 이런 말보다는 이 업계의 현실을 정확히 알아가며 지속적으로 도전할 생각이 있는지 그 질문을 먼저 자기 자신에게 던져보는 게, 던져보라고 하는 게 더 책임 있는 조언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부동산 거래량은요, 역대급으로 줄어들고 있고요. 길거리를 보면 중개사무소는 여전히 수두룩해요. 자격증만 있으면 누구나 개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공급은 넘치고 수요는 줄어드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죠. 신도시와 도시개발사업지 같은 곳은 주로 아파트 거래를 중심으로 움직이는데요. 그 거래량은 그 거래량을 수백 개의 업소가 나눠 가지다 보니까 결국 평균적인 수익은 턱없이 낮아지고 임대료, 광고비, 인건비 등을 감당하지 못해서 무너지는 곳들이 속출하고 있죠. 문은 열었지만은 수익이 없어서 오늘 닫나 내일 닫나 마음만 졸이는 그런 업소들이 진짜 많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쟁은 자격증 소지자들끼리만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중개보조원들도 관행적으로 중개를 많이 하고 있고요. 단속은 뭐 큰 그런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영업 능력만 있으면은 계약을 따는 사람들도 많고요. 자격증이 있어도 조용하게 그냥 집만 지키는 사람들, 소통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손님 하나 받지를 못해요. 외향적인 성격, 말솜씨, 인맥 이런 요소들보다는 고객이 듣고 싶어 알고 싶은 곳에 결을 맞춰서 공감과 소통을 잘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 보여요. 요즘에 더 큰 위협으로 보이죠? 기술적 요소인데요. 네이버, 카카오, 직방 이런 갓 플랫폼 기업들이 이미 광고 시장을 장악을 했고요. 매물 등록부터 사진 촬영, 계약 절차까지 자동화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중개사의 역할 자체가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걱정이 또 앞서게 되는데요. 전통적인 방식으로 고객을 만나고 발품 팔아서 매물을 구하는 방식은 이미 오래된 시스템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우리를 더욱 절망스럽게 만들어요. 하지만 이게 중개의 진짜 본질이고 기본이거든요. 없어지지 않을 그런 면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히려 그걸 약점으로 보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볼 수가 있죠. 또 무엇보다 가장 힘든 거는 감정노동인데요. 고객은 언제나 예민하죠. 전화 한 통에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요. 우리가 <laughs> 실수 하나로 고객에게 손해가 생기면 클레임은 모두 중개사가 감당하는 때도 많아요. 이런 스트레스와 불안 속에서 계약을 따낸다고 해도 과연 그것이 성공일까라는 의구심도 드는 때도 오기도 하죠. 수익 구조도 조금 치명적이에요. 대부분 기본급이 없고 계약이 터져야만 수익이 생기고 광고비, 기름값, 밥값, 플랫폼 이용도, 이용료 등 계속 나가고 실제 계약이 없으면은 적자만 쌓이게 돼요. 첫 계약까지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 전에 지쳐서 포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저는 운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처음 시작하자마자 매매, 전세, 월세를 일주 상간에 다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중개가 쉬워 보이고 잘한 줄 알았는데 현실 속에 있으면서 제 스스로 많이 다져가면서 아, 이건 나의 착각이었구나 라고 느끼는 시간이 진짜 길었어요. 하지만 이런 환경 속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는데요.
그들은 단순히 중개를 하지 않아요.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법령을 미리 공부해서 고객들에게 신뢰를 주고 사무실의 모든 환경까지 세심하게 관리를 해요. 계약서 출력 상태 하나, 손님의 인상 하나까지 꼼꼼하게 챙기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죠. 아무리 같은 고객이라도 오늘 대하는 거, 오후에 대하는 거, 내일 대하는 거, 계약 시 대하는 것, 그 다음에 중간 중도금 때, 잔금 때, 입주 때, 정말 그때그때마다 내가 같은 사람에 하고 상담을 하고 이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변화무쌍하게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 다독여야 되는 게 이 중개업인 것 같아요. 저도 그중 이제 한 사람인데요. 저는 공인중개사 시험을 육 개월간 준비를 해갖고 소위 신이 내린 점수라고 하죠. 육십 점 오 점인가? 딱 한 점, 한 문제 차이로 붙었어요. 그래서 자격증을 딴 뒤에 중개업 실무에 들어가면서 물건 접수부터 물건 관리, 광고 안내 클로징, 잔금 입주까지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이제 중개가 조금 편안하게, 아니면 또 제 마음을 다져가면서 목표점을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마다 요구하는 포인트, 말투, 속도, 신뢰의 기준이 더 다, 다르다는 것을 현장에서 몸으로 배우고 있고요. 지금도 배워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백인백색의 고객에 맞춰서 마치 카멜레온처럼 제 자신의 말투와 태도, 심지어 사고방식까지 바꿔가며 대응을 해야지 이 중개업에서 성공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강하게 가지게 되고 있어요. 그러한 유연함이야말로 이 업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디엔에이라는 걸 실감했고, 지금은 중개업에 안정적으로 정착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중개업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인데요. 정주영 회장님이 말한 이봐 해봤어? 이 말이 단순한 조언이 아닌 것 같아요. 현실에 부딪히고 계속 시도하고 실패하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을 겪지 않으면 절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게 진짜 절실하게 느껴지고 있어요. 현업에 몸담고 있으면서 여러 과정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는데요. 자격증 공부와 실무와는 완벽하게 다른 영역이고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진 사람인지에 따라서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위와 같은 우려를 씻어드릴 수 있는 정말 현장에서 만나는 꾸밈 없는 중개생활을 컨셉으로 함께 성장해 나갈 대표님들과 나눌 수 있는 과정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고요. 제 사랑하는 집사람에게 알려준다는 마음으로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